오늘 드디어 그 캐릭터들이 공개가 됐죠. <laughs> 이제 또 이제 과연 이게 결전 무기를 쓸만하냐 안 하냐로 지금 뭐 이거 뭐 잘 나왔다 안 나왔다로 엄청나게 뭐 얘기가 많더라고. 아무래도 던전앤파이터 캐릭터의 40%를 전체 유저의 40%를 달성하는 우리 귀검사들이기 때문에 그만큼 더욱더 좀 이슈가 좀 심한 것 같은데, 요거를 말씀드리기에 앞서 요거는 제가 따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 거긴 한데요. 지금 근원 대비 결전무기 효율을 추가적으로 계산해놓은 내용을 토대로 해서 좀, 뭐야, 던파 모바일 사전 등록 중이라고 써있네. 해서 이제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가계산을 좀 때려가지고 과연 형님들이 결전 무기가, 그러니까 소위 말해, 그러니까 물론 잘 나왔다 못 나왔다, 나의 장난감이 좋다 안 좋다에 대한 부분까지는 괜찮은데 지금 보니까 좀 과열돼가지고 소새끼 말새끼 하고 있더라고요. 예, 근데 그럴 필요까지는 없고 <laughs> 기본적으로 아, 결전 무기는 그냥 이런 특성을 좀 가지고 있구나 정도로 보실 수 있게, 대신 단점은 그겁니다. 아직 모든 옵션들이 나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소위 말해 베이스죠. 페널티가 있고 특성이 없는 말 그대로 그냥 기본적인 데미지만 들고 있는 그 베이스 상태가 아직은 공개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봐서 결전 무기를 보기보다는 결전 무기는 그냥 딱 정리를 해드리자면 장난감이에요. 그냥 캐릭터가 지금 형님들이 플레이하시는 내용에서 무기 자체로만 크게 변하지 않고 무기 하나가 중요하기보다는 방어구 악세 특장이 엄청나게 중요해질 거니까 결전 무기는 그냥 아, 저거 저런 식으로 좀 써먹을 수 있구나 정도로 좀 보시는 건 어떤가 싶으면서 오늘 미리 좀, 왜냐면 이게 아무래도 격투가, 아니, 귀검사다 보니까 조금 이제 머리가 좀 많이 뜨거워져서 오신 분들이 계시더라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일단은 검신입니다. 아, 나 검신 옵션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사실 제가 <laughs> 방송 중에 얘기했던 내용이 그대로 나와가지고 솔직히 나 했습니다. 자, 일단은 1옵션부터 볼까요? 이기어 검술 스킬의 피니시 발동 후 스킬이 종료되지 않음. 무슨 얘기입니까? 상시 이기어 검술화 되는 거죠. 첫 번째. 이기어 검술의 지속시간이 15초 미만일 때 기본기 숙련에 영향을 받는 스킬을 공격 시, 요거는 기본기 숙련 영향이라는 스킬 자체가 평타, 그 다음에 리기 검술이 아마 될 겁니다. 그리고 공중 연속배기, 공연배라 그러죠. 그런 친구들을 사용을 할 때마다 0.5초씩 계속 이제 느려서 이기어 검술 그 사출을 더 하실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기어검술 꿰뚫는 검이 각성기를 제외한 모든 전직 스킬에 발동하도록 변경된다. 최근 들어서는 이기어검술을 오래 유지하시다가 막타로 쓰시는 분들이 많기보다는 그냥 데미지 딜링용으로들 사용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랬는데 이거 이제 꿰뚫는 검 자체가 현재 이제 존재를 하긴 해요. 그리고 하나 특성이 하나 있는 게 스킬별로 사출되는 검의 양이 달라요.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이건 옛날에 이제 안톤 때 운용하시던 분들은 좀 사용을 했었었는데 이 스킬별로 <laughs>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 평타, 점프 공격, 대시 공격, 단공점 이제 이런 특수 스킬들은 한 개의 발동이 되고요. 총 5발이 열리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날개가 5개가 생깁니다. 그 다음에 류심충, 쾌, 승 2개씩, 환영검무, 심검 4개씩, 그 다음에 차지버스트 시 5개가 한 번에 사출이 돼요. 물론 사출됐다가 다시 회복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쓸 때마다 모든 사출이 다 포함되지는 않습니다. 그건 좀 참고해 주시고, 꿰뚫는 검은 대충 추가타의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누구냐, 대략적으로 그 정도인 거죠. 걔 누구냐, 이 광창사. 광창사도 특정 상황에 따라서 얘는 이제 달려는 있는데,
오늘도 좋은 하루.
이렇게 달려는 있는데 뭐 평타를 치면은 이렇게 한 발씩 나가고 스택이 차고, 한 발씩 나가고 스택이 차고, 요런 식으로 요런 느낌의 이기어 검술이 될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사출수가 하나씩 늘어나는 거거든요. 사출수가 하나씩 늘어나니까 아까 한 개, 두 개, 네 개, 다섯 개였나요? 한 개, 두 개, 네 개, 다섯 개가 두 개, 세 개, 다섯 개, 다섯 개 이렇게 나가겠죠? 그렇게 되니까 뭐 이게 영향력이 크다 적다의 느낌보다는 아 이제 요런 식으로 좀 추가타가 나가는 형태가 나오나 보다 라고 봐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 노래가 계속 나오냐? 그 정도의 역할이에요. 그 다음은 이제 소울 브링어. 소울 브링어는 요거 좀 얘기를 하시더라고. 일단은 얘가 마공 캐릭이어서 예전부터 소검을 사용하시는 분들, 이게 이제 그 결전 무기는 옵션은 같고 다른 옵션 이외에 그 누구냐 웨폰 마스터만 하더라도 소검, 도, 둔기, 대검, 광검 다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재질 변경 느낌으로다가 어떤 장비든 옵션은 동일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었는데, 소울브링어 같은 경우에는 또 이게 소검 말고 또 지금, 도 말고 소검을 쓰시는 분들도 존재는 했었고, 예전부터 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은 좀 피드백이 필요한 상황이 아닌가. 흑천 때부터 소검 쓰시는 분들도 제가 오래 봤거든요. 프레이 때부터. 그리고 그 상태에서 계속 계승해서 올라오시다 보니까 이제 유지가 오래 돼 있겠죠.
근데 이제 선생님 그러면 도스라는 거 아니에요? 라고 보실 수 있는데 요거는 좀 피드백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저도 선생님 그러면은 이런 스킬 간의 편차는 좀 챙겨주는 게 맞지 않나요? 아닌데 안 챙겨줘도 되지 않나요? 라고 보기에는 그 뭐 몇몇 grappler나 여자 grappler 같은 경우에는 너클부터 챙겨주죠. 너클은 힘이 없습니다. <laughs> 물론 청명이랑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이 계셔서 물론 이제 어느 정도 너클이 얘기가 나오긴 했었고 옛날에 베르세르크 때도 있었고 하는데 그러니까 또 챙겨주는 애들은 챙겨줬는데 또 안 챙겨주는 애들은 또 안 챙겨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어느 정도는 좀 피드백이 좀 필요한 상황이 아닌가. 특히 도를 쓰는 마공 캐릭들 같은 경우에는 도랑 소검이랑 혼용해서 쓰시는 경우가 많거든. 물론 흔진 않지만 소검 검마가 아니 소검 그 암제가 있고 또 도 암제 쓰시던 분들도 계셨었고 구원의 이기 시절부터. 그죠? 그리고 뭐 그 누구냐 아수라 같은 경우에도 소검 또 도 이제 혼용해서 쓰시는 경우도 있었고 특히 현재 같은 경우에는 도의 비중이 굉장히 크죠. 태극천재검이란 특수한 무기의 존재 때문에 좀 도의 의존도가 좀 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피드백이 개인적으로 좀 됐으면 하는 그런 좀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게 누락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혹시 몇몇 캐릭들 중에 좀 빠져있는 경우, 근데 너무 극단적으로 모든 캐릭한테 이제 재질을 선택할 수 있다 이거를 보기엔 조금 그렇지만 그래도 조금 이제 이렇게 채용이 많이 가능한 부분에 한해서만큼은 조금 챙겨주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자, 그럼 옵션을 좀 같이 볼까요? 자, 흑염의 칼라가 명계의 힘을 받아 명계 불꽃으로 강화. 아, 칼라 불똥이 강화가 되는 거군요. 그 다음에 명계 불똥, 아, 불똥이란다. <laughs> 불꽃 최대 중첩수 2 증가. 그러면 이게 그건가요? 원래 제가 알기로는 옛날에 3stack 붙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5stack인가요? 아니면 좀 바뀌었나? 옛날에는 3중첩이었던 걸 기억하는데 제가 토그 시절에 기억하던 걸로. <laughs> 너무 옛날인가? 오케이. 일단은 중첩수가 늘었어요. 그 다음에 냉기의 사야, 역병의 라사, 툼스톤, 툼스톤 스왑프, 블레이드 팬텀 공격 시 명계의 불꽃을 붙임. 아! 꼭 칼라 평타나 불똥 던지기 말고 다른 스킬에도 명계의 불꽃을 붙이는 거군요. 오, 그래요. 그 다음에 불꽃이 붙은 대상을 특정 스킬로 공격 시 명계의 불꽃이 일제히 폭발. 이거 흑염검 그 스킬 아니야? 불똥 붙인 다음에 타당타당 파방 하면은 불꽃 팍 터졌잖아. 그런 개념인가? 폭발 공격력은 기존의 흑염의 칼라 불꽃 공격력의 500%. 그 다음에 명계의 불꽃 폭발 대상 스킬은 귀참, 달빛 빼기. 그러니까 웬만한 스킬들이면 다 터지는 건가? 그러니까 장판 스킬이 아니라 실제로 그 검술형 스킬들이면 다 터지는 형태를 띄었나 보네요. 그 다음에 명계의 불꽃 중첩당 폭발 공격력 10% 증가.
근데 약간 아쉽긴 하네. 이게 따로 막타가 책정이 돼 있는 수준이 아니라 그 애초에 있던 도트댐 있죠. 도트댐의 500%여가지고 각각 불똥이 한 번에 터져서 이게 총 5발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볼까요? 아, 이렇게 한 줄 붙는군요. 아, 일단 명계의 불꽃이라는 게 기존의 사이즈보다 조금 더 커졌어요. 그리고 푸르딩딩하게 바뀌었네요. 그리고 하나 터질 게 3개씩 중첩이 돼서 팡팡팡팡팡팡 하다가 지금 보시면 계속 적용이 되고 있는 시점에 뭐야? 불똥은 계속 붙이면서 계속 터뜨릴 수 있네? 그쵸? 이거 하나가 터지는 게 아니잖아 지금. 그러니까 라사로 틱댐당 계속 불꽃을 붙이고 있는 상황이고, 흑염검 칠 때도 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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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터지는 것 같은데? 이펙트상 그런데요? 뭐야? 지금 한 번 터졌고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틱댐으로 터지는 것 같은데? 그럼 장판에서 이 스킬들을 계속 써주면은 이 명계의 불꽃 자체 도트 데미지 플러스 500% 증가된 도트 데미지를 팍팍팍팍팍, 그러니까 히트수에 따라서 넣을 수 있나 본데? 오, 일단은 시각적으로 보일 때는 지금 폭발 이펙트가 히트당이에요, 그죠? 팍팍팍팍팍팍팍. 요렇게. 요거 딜 비중은 좀 봐야겠네. 아, 근데 도 이쁘다. 도가 이번에는 곡선이 아니라 약간 그거네? 맞죠? 되게 십자가처럼 생겼다. 레이피어 같은 느낌인데? 인정? 되게 얄쌍하니 길게, 길게 잘 빠졌습니다. 오. 우리가 아는 그 곡도의 느낌은 아니고 직도의 느낌이네요. 좋습니다. 다음은 버서커. 버서커 결전 둔기. 아, 둔기 이거네. 자, 옵션 좀 보죠. 갈증 스킬 충전 기능 삭제. 스킬 사용 중 갈증 스킬 시정 가능. 저거를 저기 필요한가? 한두 번, 한 번 쓰면은 사실 끝 아니에요? 저기 버프형 스킬로 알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이거잖아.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갈증 사용 시 충격파 243을 넣기 위해서 이거 쓰진 않을 거고. 일단은 알겠습니다. 갈증 스킬 시전 시 HP 20%를 소모하여 혈기 3stack 획득. 최대 10stack. 혈기 1stack 획득. 블러드 소드 경로 스킬 시전 시 혈기 1stack을 소모하여 공격력이 증가하고 범위가 증가한다. 블러드 소드 경로 공격 시 소모한 HP의 10%를 회복. 아, 약간 그거네요. 불소랑 경로로 인한 그 뭐야지? 그 뭐야, 약간 충전, 배터리 충전하는 느낌? 배터리 충전형 무기인 것 같아. 일단은 두 스킬의 데미지, 그러니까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는 일단은 결전 무기 자체는 좀 나왔어. 이게 44% 증가, 이거 좀 일단은 제가 이 뒤에 내용을 알고 있는 입장에서는 형님들이 보실 때는 와, 미친 장비네 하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남기 검사만 끝나고 제가 이거 중간에 한번 설명하고 갈게요. 이게 형님들이 지금 머리가 많이 아프실 텐데 저거 보시면 좀 상처 좀 받을 수 있으니까. <laughs> 일단은 44% 공격 범위 증가. 오케이. 그 다음에 블러드 소드 경로 공격 시 소모한 HP 회복. 오케이. 그래, 근데 다른 장비들보다는 잘 나온 편인 게, 일반적으로 제가 여태껏 나머지 캐릭터를 봤을 때 보통 이렇게 스킬 증가량을 가지는 스킬들 같은 경우에는 one skill인 경우가 많았었거든요. 그러니까 스킬 하나만 강화하는 형태를 많이 보였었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불소 경로라는 그 나름 자주 이용하시는 그 궁합 맞는 스킬들 아닌가? 요거 두 개? 그쵸? 뭐 특정 캐릭터들은 이제 뭐 기억나는 거는 뭐 2, 4 옵션만 강화한다거나, 뭐 그렇게 됐었는데 일단은 그렇군요. 일단 옵션상 운용 가능, 근데 공격 범위 증가 이런 그림들보다는 사실 이거의 DPS를 끌어올리기 위해선 데미지 증가 플러스 쿨감이 같이 들어가서 캐릭터를 더 올리면 모르겠지만 성능적으로 엄청 좋다라고 보기엔 좀 애매한데, 개인적으로는.
알겠습니다. 다음은 아수라입니다. 아수라 소검 플러스 도네요. 그러니까 이게 좀 아쉬워. 소검 플러스 도는 있는데 여긴 없어. <laughs> 그죠? <laughs> 좋습니다. 자, 사리의 파동 스킬 파동 영역 20% 증가. 자결 파동진 스킬의 파동 범위 비율 25% 증가. 아하. 일단은 파동 관련된 영역 증가가 좀 보이네요. 그죠? 그 다음에 특정 스킬 시전 중 뇌신의 힘을 받아 자결 파동진 스킬을 모션 없이 시동 가능. 뭔 말이야 이게? 모션이 없다? 지금 작파의 이미지는 바닥을 내려치잖아요. 그죠?
안녕하세요.
요렇게 내려치잖아. 이게 스킬을 쓰고 있으면은 바로 작파가 알아서 걸린다는 거잖아요. 그죠? 오. 요거는 굉장히 좀 쓸만하지 않나요? 예전부터 작파는 그 channeling 부분이 좀 얘기가 많았었었는데, 동시에 사용이 가능해지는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파동검 폭염, 부동 명왕징, 파동검 인다라망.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인다라망을 사용을 하면은 이렇게 걸면은 여기에서 작파가 같이 걸리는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이제 요거는 다르죠. 설치기로 바뀌긴 했지만 설치기로 바뀌는 거랑 선 delay 자체가 사라지는 거랑. 그러니까 맞아. 묻히는 스킬처럼. 그래요? 파동검 폭염 폭발 간격 거리 100% 감소. 헉! 폭발 위치 변경, 폭발 간격 시간 감소. 오, 이게 제자리에서 탕탕탕인가 본데? 맞죠? 탕탕탕 이렇게 되네요. 제자리에서 땅땅땅 100% 감소니까 이만큼 가던 게 없어질 거 아니야. 0이 될 거죠. 그래요. 그리고 빠바방! 파워 게이저! 그거랑 똑같겠네. 파동검 2타 폭발 크기 55% 증가. 3타 폭발 크기 빵빵빵!
아, 오케이. <laughs> 네. 아, 이게 불꽃이 점점 커지는 그런 형태군요. 아하. 아, 여기는 폭염 쪽이네요. 그죠? 이제는 3타를 거의 확정적으로 무조건 또 더 맞추기 쉽게. 지금도 약간 그거 아닌가, 근데? 이미 글로벌 hitbox여서 뭐 히트가 1타만 맞아도 뭐 문제가 있진 않은데, 조금 더 이제 뭐라지? 조금, 아, 근데 요거는 단축되는 것과 불이 퉁퉁퉁이잖아. 근데 이제 두두둥 이렇게 나올 거여서 엄청나게 막 유의미하다라고 보기는 좀 애매하지만, 뭐 다른 친구들도 뭐 1부터 4옵션까지 100% 다 쓸만한 옵션은 크진 않으니까. 일단 맞추기, 아, 혹시나 그것도 있겠다. 맞아. 형님 말씀처럼 그 밀리는 것 때문에 몬스터가 밀려가지고 1타에서 맞았을 때 2타가 안 맞춰버리면 안 되잖아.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생각해서 크기가 커지는 게 아닌가 싶네요. 뭔지 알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게 이제 몬스터가 밀리면서 3히트가 다 되는 그런 형태긴 하지만 형태가 지금은 글로벌 hitbox에서 크진 않은데, 원래 같았으면은 이게 땅땅땅 하면서 만약에 제자리에서만 3번 터지면은 얘가 밀려버리면은 2타 3타가 안 맞으니까, 그래서 그 크기를 증가시켜서 이제 맞추는 이펙트를 완성을 좀 시킨 것 같습니다. 오호, 그렇게 좀 됐네요. 다음은 이제 검귀입니다. 검귀. 자, 검술 계열 스킬 공격시 귀신보 쿨 타임 초기화. 어? 와, 이거 귀신보 쿨 타임, 물론 제가 검귀를 많이 판 건 아니었는데 귀신보를 이용해서 스킬들 channeling을 줄이는데 엄청 역할이 크지 않나? 귀신보가 요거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하고,
악감정은 끝이다.
아, 씨발. <laughs>
역행이야.
와, 간지는 오지겠다.
그리고 기존에 이런 channeling이 있는 스킬들이 귀신보 통해서 channeling이 극단적으로 줄어들거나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손이 빠르신 분들은 딜 넣는 속도가 어마어마하겠다. 저는 못해요. <laughs> 그쵸? 이게 막 좌우로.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보이는 이 귀신보 자체가 이런 channeling 감소도 있겠지만 요것만, 이 이동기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생존 능력이 극단적으로 오를 수가 있거든요. 게다가 이번에 장판이 많잖아. 장판이나 현재 뭐 패턴이 100% 나온 건 아니지만 그 영상상에서 나왔던 몇 개의 패턴들을 보자면은 판정이 여기 있다가 좀 빠르게 좀 이동을 해야 되는 경우, 이런 경우도 좀 있고 하는데, 요런 거 토대로 해서 만약에 요게 오브젝트가 넘어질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여기 이제 뭐 방패가 나와서 오브젝트가 아니면은 그 백키 패턴에서 빠르게 방패를 먹고 앞에를 막아줘야 된다면은 이제 실제로 방패가 여기 나왔어. 근데 캐릭터가 이제 백키가 여기서 막 구슬 쐈죠. 그러면 저거를 빨리 가서 먹어야 돼. 그러면은 아이고, 그렇게 되면은 뭐 좀 뭐 이런 스킬들 이용해서 다시 먹고 다시 들어와서 앞에서 방패로 막아준다거나 이런 움직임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 아 근데 진짜 멋있겠다. 검귀가 근데 이 맛이긴 하거든. 와, 기대가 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합격 계열의 스킬 공격 시 귀신보 쿨 타임 초기화. 아, 꼭 검술뿐만이 아니라 검술도 좀 귀신보 말고도 여기 이제 합격 스킬들, 원귀 스킬들, 여기 합격 스킬들, 요것들이죠. 파란색. 요런 스킬들을 쓰게 되면은 좀 개선이 될 거니까, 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3옵션 보시면 귀신보 공격력이 좀 증가하고, 그 다음에, 근데 요거는 잘 모르겠다. 귀신보 돌진거리 증가. 10%긴 한데, 10%면 얼마나 칠라나? 딱,
이쪽이다.
요만큼이잖아. 그러면은 한 여기까지 오겠죠? 일단 판정상 우위는 좀 점할 수 있겠는데, 지금 끝에서 여기까지 오니까 10%면은 한 여기까지 오겠죠?
이쪽이다.
한 요 정도? 여기까지 오겠죠? 근데 얘가 쳤을 때 맞나?
아, 맞는구나. 아니, 타격 소리가 났죠? 요렇게. 그러면은, 근데
이쪽이다.
판정적으로는 굉장히 우월할 것 같은데?
지옥행이다.
딱 귀신보가 이만큼이잖아요. 여기 끝에서부터 요 기둥까지. 그러니까 요거는 참 그거 인기 많겠다. 좀 손가락이나 매드무비 좋아하시는 <laughs> 굉장히 재밌게 좀 쓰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남귀검사, 형님들 좀 같이 봤는데, 좀 스킬들이 막 되게 보셨을 때 뭐 이것저것 괜찮아 보이는 부분 아닌 부분도 있겠지만, 일단은 요렇게 나왔다는 거, 만약에 뭐 본인이 불편하시는 경우 피드백을 넣으실 거면은 넣으시고, 일단은 제가 오늘 이거 말고 지금 이거 중간에 하나 형님들한테 말씀드려야 되는 내용을 이제 정리를 하고 갈게요.